또다시 소니. 어, 바로 시작해야지. 어? 역시 똑같구만. 밑밥부터 깔고 시작해.
마실 거 하나 숨.
야. 아, 주짓수랑 같이 있구나.
그리고 나 폰 배경화면이랑 똑같은 그림이야.
아, 그래요?
무하마드 알리.
아, 이 사람이 알리구나. 오, 시원해. 와.
뭐 야차클럽 느낌인데.
여기 음악 트는 거 없나?
계속 킥. 어우. 역시. 훅을 저렇게 잘 치네. 빠졌어. 킥 하다가 조심해, 조심해.
이렇게 하는 건가? 한 번도 안 해봤다.
그냥 해보지 않고요.
오.
아, 이게 끝까지 이렇게 킥하라고 있는 거구나.
오.
왜 이렇게 긴가 했네 이거.
아, 저도 원래는 그냥, 그냥 복싱만 하고 싶었는데 체육관이 없더라고 요즘에는.
어, 킥하는, 킥용이구나.
좀 못해요. 어우. 여기 빌리는데 얼마지?
이만 원인가 삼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
아, 이만 원? 어,
이, 삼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 형님 오늘 한 판 하시겠는데요? 오.
형, 형은 소리가 달라. 아, 힘들어.
<laughs> 왜 자꾸 킥을 연습하는 거야? <laughs> 왜 자꾸 킥을 연습해? 원투를 하라고, 원투. 어?
아, 내가 킥을 오랜만에 해보니까
어. 신나?
어, 이게 또 유연성도 떨어지고
어. 어.
오.
뺨을 때리는 거야.
<laughs> 냥냥펀치 아니야, 냥냥펀치?
얌대리.
끝난 거 아니야? 오, 석준이보다 세.
어, 좋은데?
석준이 묻었어.
오, 내가 내 얼굴 나왔어.
오.
제 펀치에 당했어.
어, 좋다, 동혁이. 움직임이.
어, 동엽이 잘하는데? 오, 가드 좋아.
아, 좋다.
응? 아, 이제 시작합니다.
아, 나도 연습하고 했는데. 아,
아니, 이거 다음에 사십 초 또 있어.
아, 이거 십 초도 있어?
아 이제 라운드 끝난 거구나.
네, 이제 마지막 카운트다운.
아, 이제 시-, 이거, 이거 끝난 거고.
자, 잠시 trash talk 타임 십 초.
아, 왜? 네?
Trash talk 십 초.
아, trash talk. 아,
동엽이한테 메시지.
정말 사랑하는 친구인데 이렇게 바쁘게 될 줄은 몰랐어.
아, 뭐야, trash talk 아니네.
오늘 사랑의 매를 때리겠다. 석준이한테 메시지.
피할 수 없다면 즐겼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조져라.
어.
아, 난 동욱이 형이랑 할 때도 안 떨렸었는데
아니, 너 그때 떨, 떨었어.
어,
그래?
자,
형한테 막
시작!
파이트! 후기 너무 느리다. 심판이지만 코치까지.
오. 오, 오.
가드 올리고.
카운트, 카운트.
스텝도 느리다. 동엽이.
오.
빠르고 간결하게.
저거 석준이 힘들 때 넣었는데.
오, 잘 받았다.
오. 오, 난타전, 난타전.
그래서 완급 조절하면서 오 라운드 해야 되니까.
지금 일 분 지났어.
아이씨, 그렇게
체력 많이 빠지면 가드 올리고, 가드 올리고 상대방이 치게 그냥 유도한 다음에 카운터만 쳐. 상대방이 가드 올리고 있으면 가드 위로 세게 치고,
석준이 가드가 안 좋다.
가드 위로 세게 쳐도 데미지 들어가. 둘 다 가드가 안 좋다. 석준이가 더 안 좋고.
<laughs> 석준이 거의 가드 없이 하는데.
석준이는 그냥 치면 넘어갈 것 같은데.
오.
간결하게 step in 하면서 열린 훅 들어가. 석준이 몸이 너무, 너무 무겁다. 힘들면 가드 올리고 쉬면서 해. 호흡 조절하면서.
지금 안 들릴 거야.
근데 안 들리겠지?
몸 풀 때부터 알아봤어.
가드 올려. 가드 올리고 쉬어.
오.
오, 잘 쳤어. 오, 잘 쳤어.
이야.
예리한데?
오.
석준이 힘 빠졌다. 힘 빠져서 지금 세게 나와.
짠. 쉬세요.
휴식.
사십 초, 사십 초. 이 라운드. 여기 너무 역감이구나.
가드 올려. 가드 올리고 쉬어.
여기가 제일 낫다. 오.
잽을 치면서 들어가. 잽을 치면서. 잽을 치면서 ducking하면서 들어가.
오, 오, 오.
스텝 밟으면서.
<laughs> 바로 배우는데, 성형이 지금.
잽을 치면서 바로 스텝 밟으면서 ducking한 다음에 훅을 날려.
오.
잽 ducking 훅.
와.
석준이는 힘들면 가드 올려.
다리 돌려?
가드 올리고 쉬어. 퍽퍽거리지 말고.
<laughs> 토하는 거 아니야?
가드 올리고 그냥 링에 기대서 쉬어. 링줄에 기대서. 많이 움직이면 힘 더 빠진다.
오호.
가드 올리고 쉬는 게 나아 잠깐. 오 라운드 해야 된다는 걸 기억해줘.
<laughs> 안 들리는 것 같아요.
안 들려, 잘 안 들려 원래.
<laughs>
오, 카운터. 잽 치면서 step in ducking. 그 다음 바디.
와, 소리가 아주.
가드 올리고 있으면은 저렇게 세게 치면은 가드만 올리고 있을 수가 없어.
석준이가 체급이 그래도 좀 있으니까 힘으로 밀, 밀, 밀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근데 그 힘이 빠졌어 지금.
네. 너무 많이 움직여 지금.
어.
완급 조절을 안 해서.
그래, 그렇게 지금 한 것처럼 석준아.
오, 카운터. 들어갈 때 ducking 하면서 들어가. ducking 하면서 step in ducking.
자, 사 초, 삼, 이, 일. 이 라운드 끝났습니다. 자, 형님 한 말씀 해주세요.
딱, 딱 이렇게 들어가요. ducking 하면서도 스텝 밟으면서. 그리고 석준이는 너무 힘드니까 그냥 이렇게 기대가지고 가드 올리고 잠깐 쉬면서 카운터만 노려도 돼. 그러면 좀 회복돼.
그래.
지금 오 라운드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그런 힘 너무 많이 빼고 있어 지금.
너 너무 움직여. 어.
이번 라운드는 좀 쉬어간다 생각하고 최대한 움직임을 줄여.
동엽이는 지금 전혀 미동을 하고 있지 않아.
동엽이는 지금 진짜
동엽이랑 진짜 하기 싫다고? <laughs> 진짜 하기 싫다고? 그러니까. 미친놈.
움직임 줄여.
왜 이렇게 웃겨? 오호. 오. 오. 석준이 잘 피한다 그래도. 오, 또 피했어.
오, 크로스 카운터.
응.
스텝, 밟- 스텝 밟으면서 ducking하면서 들어가면 돼. 그냥 잽만 치지 말고.
오. 오.
석준이 가드 내려가 있으니까 석준이는 가드 올리려고 하고 동혁이는 열린 거 치려고 하면 될 것 같네. 근데 지금 리치 때문에 스텝을 밟으면서 잘 들어가야 돼. ducking하면서.
오.
거리를 단숨에 좁혀. 단숨에. 잽 ducking 훅, 잽 ducking 바디.
오.
더 빠르게. 따, 따, 따 이런 속도로.
오. 오호. 자, 삼십 초, 삼십 초.
연타 날려, 연타. 육연타. 구석에 몰아넣고. 잽 ducking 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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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디, 바디 이렇게.
지금 삼 라운드죠?
어.
오. 오.
오, 잘 피해.
오. 이야. <laughs> 괜찮아? 어? 숨 쉬어, 숨 쉬어.
힘들면 안 돼.
숨 쉬어. 졸라 잘해. <laughs> 졸라 잘해?
아,
<laughs> 안 한다 그랬잖아, 라고?
스텝을 세 번
<laughs> 좀만 버텨. 야, 너, 이, 너 잘하고 있어, 지금. 거의 동이야, 동. 아, 근데 석준이가 많이 발전했다. 어? 그때에 비해서 또 발전했어.
체력 안배를 하라니까 너. 계속 움직이지 말고.
어. 삼 초 남았습니다.
너무 많이 움직여 지금. 힘든 거에 비해서. 왜?
자, 사 라운드 화이팅!
네. 가드를 올리고 석준이.
와.
가드 위로 쳐도 돼.
와.
가드 올리면.
가드 위로 쳐도 데미지가 쌓이나요?
머리 좁혔을 때 나가지 마, 동엽이. 연타 한 다섯 번 치고 나가. 상하 콤비네이션 섞어서.
오.
잽 바킹 후.
오호.
아니 아니면 잽 바디. 잽하고 라이트 바디. 아니면 잽 바킹 후. 그러면 양쪽 어디로 갈지 시선도하고 갈리기 때문에.
야, 삼 분이 진짜 길다. 어?
엄청 힘들어.
길어.
오라운드 하려면.
응.
보통 삼 라운드가 했는데 힘 다 빠져.
자, 화이팅! 삼십 초 화이팅!
체력 안 빼. 체력 안 빼. 그냥
화이팅! 그렇지. 오호. 오호.
오, 데미지 들어갔어.
오, 들어왔어.
가드 열렸다.
어, 가드가 확 내려간다.
손을 턱까지 올려, 턱까지는.
야!
아, 아,
야, 석준아, 일로 와.
화이팅!
자, 화이팅!
쉬다가 친다. 이번엔 쉬다가 친다.
아, 멋있다. 오호.
야. 오.
올리고 쉬어야 돼, 올리고. 바짝 올리고.
오호. 들어가, 들어가.
유인해, 유인해. 링에 기대서 가드 올려 그냥.
들어가.
편하게 쉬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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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좋아, 좋아. 일 분, 일 분.
상하, 상하.
야하.
도킹했으면 바로 쳐야지.
자, 라스트 삼십 초, 삼십 초.
가드 내려온다.
야하.
가드 올리고, 가드 올리고 해.
오호. 야. 십 초, 십 초. 사, 삼.
유빈 훅, 유빈 훅.
<laughs> 야, 수고하셨습니다. 야, 멋있어, 멋있어. 오 라운드, 삼 분 오 라운드 끝. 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다.
야, 존나 멋있다, 진짜 잘했어.
분위기에 분위기가 형성됐었단 말이지. 근데 전반적으로는 또 가드도 잘 올리고 막 이런 걸 보면은 동엽이가
아, 네.
유효타는 사실 동엽이가 좀 더 많이 했죠.
잘해 보이긴 하는데. 그치.
맞아, 맞아.
초반에 또 동엽이가 많이 카운터를 많이 찔러넣고
예, 예. 얘는 거의 시작하자마자 일 분 만에 그냥 계속 그때부터 힘들어 했던 거야.
석준이는 나중에
맞지?
근데 석준이, 석준이는 오히려 뒤로 가는 체력이 올라오던데.
어, 맞아, 맞아.
마지막에 센 거 막 집어넣고 석준이는.
응.
아, 나 웨이트를 막 아까 하고 와갖고
어.
그 아까 몸 풀라 그랬더니
근데 동엽이랑 안 할, 안 하다 그랬는데 하고.
몸 풀라 그랬더니 무슨.
힘을 빼고 있더라고.
그래, 이럴, 이럴 줄 알았어.
어, 아주, 아주 센 거 한
근데 이럴 줄 알고 내가 동엽이랑 안 하려고 했는데.
응. <laughs> 계속 뭐라는 줄 알아? 나 안 한다 그랬잖아. <laughs> 나한테 계속 그래. 자, 그래서 오늘 동엽이의 승리?
오케이, 그러면은 동엽이의 승리. 석준이 기권패.
아, 아니, 아니, 아니. 딱 형이 봤을 때 오늘의 그 딱.
아,
선수인 제가 느꼈을 때는 동엽이가 우세했고
이게
어.
어, 전반적으로는 동엽이가 우세했지.
그 나도 근데 삼
어 근데
인정. 깔끔하게 이겼죠.
라운드까지는 내가 이겼다 싶었는데 사, 오 라운드를 좀 많이 맞춰가지고 좀 애매, 애매해서.
어. 그러니까.
초반에 동엽이가 우세했고.
어. 이게 안 나는 거 같는데요?
아! 싫어.
야, 한, 야, 그래도 형, 형 그게 있는데.
아, 씨. 아, 근데 냄새가 있긴 있다. 이게 말렸어도.
이게 가스가 나와. 여기, 여기서 약간 두리안 자체에서 가스가 나와서.
아. 와, 이거 냄새 맡으면 안 되겠다.
냄새 안 나는데?
나 먹어봐.
아, 그 정도야?
맛있네. 아니, 냄새 안 나요.
먹어봐, 먹어봐.
오히려 먹으면은 또
괜찮지?
어, 향보다는 어,
어때? 크리, 크리미하지 않아?
어.
크림 같지 않아?
맛있다.
약간 혀
맛있어.
맛있지?
응.
음.
약간 먹태를 먹다가 먹태에서 다른 음식으로 바뀌는 것 같아.
응.
이런 거
음, 맛있네.
맛있지?
크리미하다는 게 이런 거예요.